거기 노란 쿠키, 자네들도 침입자인가?
설마 나? 내 이름은 노란 쿠키가 아니야.
그럼 뭐라고 불러주면 좋은가? 꼬맹이 쿠키, 머리에 크림도 안 마른 쿠키?
그냥 노란 쿠키라고 불러줘.
침입자 여러분, 마법학당에 안 열려서는 안 될 차원문이 열려 이 세계 명령이 들이닥치고 있다네. 아무리 더, 더 없다 해도 침입자에 맞서 학생들을 지켜야 하는 것이 나의 책임. 난 이 학교의 교장이니까 말일세.
우리 망령으로 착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꿈이나 깨시지.
이 세계의 차원문, 그 너머에 무엇이 있는지 자네들은 알고 있는가? 이미 부서진 쿠키의 영혼은 물론 눌러붙은 설탕, 상한 우유, 썩은 젤리들이 드시거나 하다네.
으아, 끔찍해.
나를 포함한 이곳에 고 교장들은 몇백 년 동안 천, 천문을 안전하게 지켜왔지. 그래, 아주 똑똑하고 호기심이 많은 학생이 나타나기 전까지는.
그렇다면 혹시
세인트리 쿠키, 영원히 잊지 못할 우리의 모범생. 그 아이가 완벽한 쿠키를 만들기 위해 천문을 열자마자 온갖 명단들이 쏟아져 나와 학교를 뒤덮고 전 세계로 퍼져나갔어. 선생님들의 힘을 모아 간신히 문을 닫았으나 정신을 차렸을 때는 우리도 명령이 되어버린 직후. 그러므로 살아있는 바삭한 쿠키들이여, 우리의 잘못을 바로 잡을 수 있는 건 자네들뿐이다. 위쪽 계단을 올라가 우리가 남긴 후, 후회의 유산을 부수어 주게.
이 위에 정확히 뭐, 무엇이 있는 거지? 그것만 아- 말해줘.
지금껏 어디서도 알려진 적 없었던 아주 은밀하며 고독한 마법의 뒷면을 볼 수 있을 것이네.
왜 지금까지 수많은 금고를 털어봤지만 이렇게 커다란 보석은 처음 봐. 이거 다 내 거. 손대지 마. 저리 가. 이건 몬스톤이야. 달의 뒷면에서 떼어낸 보석이라고. 달의 뒷면의 힘을 끌어다 쓰는 다크, 다크문 마법. 그 마법은 정말로 위험해서 금지되어 있어.
세인트리 쿠키가 몬스터 안에 갇혀있어. 사라진 기억을 찾는 게 때로는 더 큰 고통이 될 수 있다는 걸 이제야 깨달았어. 모두들 미안해. 마법 학당을 저주로 물들인 건 바로 나였어. 아, 약하게 태어나 언제나 고통받던 쿠키들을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다크문 마법인 줄 알았어. 하지만 결과는 모두 파멸이었지. 가장 구원, 구원받을 수가 없는 건 바로 나였어. 몬스터가 함께 나를 부숴줘.
세인트리 쿠키, 실수는 어느 쿠키나 할 수 있어. 넌 너의 진심을 알아. 호기심이 많고 친구를 돕는 걸 좋아하는 네 모습을 말이야. 우리가 너 용서해줄게. 몬스터를 깨트릴 테니 꼭 거기서 나와야 해.
후, 드디어 봉인이 풀렸구나. 나를 위해 문을 열어준 자들인가? 그대들인가? 작은 쿠키들이여, 그대들이 내게 걸려있던 지독한 속박을 풀어주었다.
너, 너는 세인트리 쿠키가 아니잖아. 저건 어둠마녀 쿠키야.
세인트리 릴리 쿠키, 내 과거의 조각 말이더냐. 하하하하하하. 내가 봉인당했던 순간에 남겨둔 과거의 조각. 그 조각이 잃어버린 기억을 찾아 여기까지 와줄 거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부끄러운 과거는 빨리 사라져버리는 편이 낫지. 다크 초코 쿠키, 그렇지 않으냐? 그... 이제 너의 한계는 확실히 알았겠지. 평범한 쿠키들에게도 패배, 패배할 만큼 나약하고 부드러운 네 자신은 말이야. 약속했던 힘을 주겠다. 그래도 나를 거역하겠는가? 제가 복조해야 하는 상대는 오직 당신뿐입니다.
어둠마녀 쿠키, 퓨어 바닐라 쿠키와 바닐라 왕국을 어떻게 한 거야? 퓨어 바닐라 쿠키를 돌려줘.
그 자는 영원히 깨어나지 못하겠지. 퓨 바닐라 쿠키는 더 깊은 영혼의 심연 속에 가라앉을 것이다. 그리고 너희들도 이곳에서 영원히 잠들게 될 것이다. 급 제법이 제법이구나. 하지만 이미 봉인은 풀려버렸다. 이제껏 세계 곳곳에서 차원의 균열이 일어나 모두가 내 어둠의 힘이 지배될 것이다.
네가 그렇게 한 거야? 모두 내 탓이야. 내가 조금만 더 강했더라면.
후, 네 마음속에도 어둠이 보이는 거구나. 너희, 너희들이 앞으로 어떤 발버둥을 칠지 궁금하군. 그럼 새로운 세계 정상에서 기다리고 있겠다.
어둠마녀 쿠키, 안 돼!